이게 여기서 나오는 소리를 듣고 이게 사람인지 동물인지 알아맞추는 거거든요. 여기 가운데에 있는 거를 클릭해. <laughs> 어서 오너라. <laughs> 이게 뭐야? 야, 이거 맞아? 야, 나 진짜 개깜짝 놀랐어. 이게 뭐야? 다시 한번 들어보자. <laughs> 야, 무섭다. 계속 들으니까.
안아줘.
마지막에! 님들, 마지막에 에코가 있었어. 이거는 사람입니다. 이거 사람일걸? 정답. 아, 이렇게 영상도 나오네? 갑시다. 이거 뭐야? <laughs> 뭐지?
Ago in Stanford, that tournament won by Wozniak.
<laughs> 야, 난 이 사람이랑 절대 운동 같이 못하겠다. 아니, 미쳤나봐. <laughs> 인가 보다. 이거는 그냥 악마가 깃든, 이거는 그냥, <laughs> 이거는 그냥 존나 빙의된 거 아니야? 이거는 악마의 소리 아니야? 저그? <laughs>
핸드폰 강물에 빠뜨린 것 같은데.
아, 그럼 나는 염소가 반대로. 아! 이거 영상 보인다. 아니! <laughs> 아니, 왜 던지면서 <laughs> 왜 소리 지르는데? 이거는 염소다, 님들. 이거는 염소다.
아리가또.
좋아, 저는 염소 가겠습니다. 야, 이 염소 맞았어!
아, 깜짝이야. 이런 씨부랄. 이거 주변에 나 이제 알았다. 사람들이 막 으흐흐흐 하고 웃는 거 보니까 이거는 염소야. 님들 단카 믿지? 이거 염소야. 이거 염소야 얘들아. 염소야 염소. 아니 근데 야 운동하는 사람들은 왜 막 뭐 던지면서 자꾸 소리를 질러? 야 기합은 하기 전에 아 빵 하는 거지. 누가 하고는 아 이래. 뭐? <laughs> 야, 이거 누가 봐도 사람 아닌가? 야, 이거 얘들아 좆됐어. 이거는 함정이야.
이거 살인사건인데?
이게 염소인가? 이게 염소인가? 이게 염소인가? 나는 염소. 야, 이거 사람이야! 내 말 맞지?